안녕하세요 여러분, 격투기 읽어준 여자입니다. 오늘도 격투기 뉴스는 놀라움, 충격, 분노, 웃음까지 정말 한편의 시리즈물 같았는데요. 그럼 오늘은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는지 빠르게 훑고 가볼까요? 자마할힐 패배 후 드디어 입을 열다. 판토자 통산 5번째 벨트. 아르만 사루키안 토푸리아? 걔 쉬워. 벨랄 무하마드 웰터급에서 붙자. 패디 핌블렛 올리베이라 비판 폭발. 데이나 화이트 2020년부터 토푸리아 극찬. 마지막으로 오늘의 밈 top 3. 그럼 바로 들어가 볼까요? 1부입니다. 자마할힐 내 잘못이다. UFC 바쿠에서 칼릴 라운트리에게 완패한 자마할힐 3연패 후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한동안 제 수준이 아니었어요. 아킬레스 파열 이후 무릎 부상까지 겹치면서 제대로 회복도 못하고 캠프를 시작했죠. 자신이 265파운드에서 캠프를 시작했다며 다이어트 하다가 시합하는 건 이제 그만 이라고 자책했는데요. 재능만 믿고 설렁설렁해선 안 된다. 이제는 더 노력하고 더 갈고 닦겠다. 겸손하고 인간적인 힐의 고백, 앞으로의 반등이 기대됩니다. 2부입니다. 판토자 5번째 챔피언 벨트. UFC 317에서 카이카라 프랑스를 꺾은 알렉산드레 판토자. 플라이급 역대 최다 우승, submission, 피니시 기록 달성했습니다. 드미트리우스 존슨보다 더 많은 수치인데요. 브라질로 돌아간 판토자는 드디어 통산 5번째 벨트를 들고 귀환했습니다. 이제는 진짜 플라이급의 레전드로 불릴 자격이 있겠죠? 벌써 4차 방어인데 이제 GOAT 반열에 오를 때도 되지 않았을까요? 3부입니다. 사루키안, 토푸리아, 내가 이긴다. 아르만 사루키안이 DC 채널에 출연해 토푸리아전에 대한 시나리오를 밝혔습니다. 난 단순한 레슬러가 아니야. 스트라이킹, 킥, 클린치 전부 보여줄 거야. 그리고 폭탄 발언까지. 브라이스 미첼은 145파운드에서 제일 구린 파이터야. 그런 애한테 takedown 당한 토푸리아는 별로야. 아르만 오빠 그건 좀 위험한 발언 아니에요? 어쨌든 자신감은 만렙이네요. 4부입니다. 벨랄 무하마드, 토푸리아 올라와봐. 토푸리아의 KO 승리에 감탄한 벨랄 무하마드. 그러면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웰터급 올라오고 싶으면 나랑 붙자. 170과 155는 레벨이 다르거든. 토푸리아의 피니시 능력은 인정했지만 사이즈 차이가 큰 웰터급에서 통할까라는 현실적인 의문도 던져졌죠. 벨랄은 통하게 상대하기에 사이즈가 많이 크긴 한데 굳이 웰터에서 싸운다면 마들라나 vs 마카롱이 맞지 않을까요? 5부입니다. 패디 핌블렛, 올리베이라 비판 폭발. 찰스 올리베이라, 그게 무슨 게임 플랜이야? 패디 핌블렛이 UFC 317에서 KO 당한 올리베이라에게 거침없이 독설을 날렸습니다. 47번째 경기는 왜 저렇게 무방비하게 싸워? 중간에 당황하더니 그냥 스윙질만 하더라. 또한 토푸리아의 title shot이 자신 덕분이었다며 그때 난 유명했고 토푸리아는 무명이었어. 내 이름값으로 올라간 거지. 패디답게 한껏 자신감이 넘치는 인터뷰였습니다. 근데 둘이 싸우면 진짜 누가 이길까요? 토푸리아는 패디 핌블렛이 더 위험한 파이터라고 평가했습니다.
6부입니다. 데이나 화이트, 토푸리아를 일찍 알아봤다. 2020년 데이나 화이트가 데뷔전에 승리한 일리아 토푸리아에게 직접 축하를 건네는 영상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너 진짜 대단했어. 이런 상대랑 싸워서 이렇게 잘할 줄 몰랐지. 너 올해 4번 싸웠잖아. 완전 준비돼 있었어. 이야, 그때부터 이미 데이나는 알고 있었네요. 이놈 뭐 되겠다. 주인장한 볼카를 재우던 그때 그 순간 토푸리아 팬이 됐네요. 7부입니다. 오늘의 MMA 밈 top 3. 3위, 2위, 1위. 오늘도 숨막히는 격투기 뉴스를 격투기 읽어준 여자가 전해드렸습니다. 내일은 과연 자마할 힐은 재기할 수 있을까? 토푸리아 vs 샤루키안 현실화될까? 패디와 토푸리아 진짜 붙을까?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절대 절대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